이제 2005년이 마지막이야, 자기야. 복면가왕 시작 때부터 계속 있었던 사람은 몇 명 안 돼. 봉선 씨, 그리고 자기, 그다음에 구라 아저씨랑 김성주 아저씨, 그밖에 없잖아.
구라형, 뭐 김성주, 신봉선 다 받았으니까
그래.
난가?
그러니까.
그런가? 좀 마음의 준비를 좀 할까? 까꿍.
아유, 귀여워.
아,
나름 그래도 다이나믹하게 놀아주고 있네요.
아빠 밥?
예.
아빠 밥? 아, 뜨거, 아, 뜨거. 아, 너무 뜨거워요. 아, 너무 뜨거워. 후 불어주세요. 아, 잠깐만요. 아빠 전화 왔어요. 잠깐만요. 여보세요. 그래? 오케이. <laughs> 아이, 뭐 나쁠 거 없지 뭐. 아, 그럼 참석은 해야지. 알겠어. 예약해놓고.
뭐 예약을 해요?
오케이.
이윤석 씨가 어딜 예약을 하네?
수고해. 에이.
왜? 왜? 무슨 일이에요?
<laughs> 아니, 그냥.
응.
아이, 별거 아닌데.
뭐? 응.
그 뭐야, 이제 시상식 하잖아.
아, 연예대상.
나 그 우수상 후보 그 올랐다고.
아하.
그 우수상 후보 그 올랐다고.
아, 여보?
응.
그래서?
아, 그래서 그냥 웃었지 뭐. 아이, 그냥 예의상 후보 올려준 거라고.
응, 응.
응? 기대도 안 한다고 내가.
아, 복면으로 올랐나요?
복면인데 사실 그 복면에서 이윤석 씨 역할이 좀 사실 이제 방송에서 크게 드러나진 않지만 아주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예, 예, 뭐 보이지 않는.
리액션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예, 예.
예.
거야.
연달아 올리면 또 의미가 있잖아?
나는 이번에 기대를 안 하는데, 나는.
그래도 혹 간판 프로고 오래 했으니까 내가 보니까는 한동안 상이 없었더라고.
아하.
나?
그치.
나는 요새 상이라고는 우거지상? 오만상? 구라형이 맨날 아, 이 우거지상 좀 하지 말라고 맨날 나한테.
진짜?
왜 이렇게 맨날 집에서 우거지상 하고 있냐고 맨날. 맨날 그래 구라형이.
아, 잠깐만. 그럼 트로피 한번 가져와보자. 몇 년도에 봤는지 잠깐만. 자기야. 야, 이게 저기 뭐야, 방송에서만 보던 상이
오, 트로피야? 많이 받았네.
이게 93년도 MBC
다 뭐한, 예, 옛날 거죠.
93년도.
93년도.
예.
콘테스트
이게 그 데뷔했을 때 경석이랑 나랑
은상.
주 문화방송.
이거는 개그 콘테스트에서 받은 상이다. 그 데뷔했을 때 경석이가 금상이었어요.
아, 진짜?
내가 은상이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경석이가 항상 반발 앞서가네.
그렇구나.
그러다가 97년도에 우수상.
야, 우수상
코미디 대상 우수상.
97년도가 아마 그걸 거야. 내가 막 경석이랑 그렇게 심한 말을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인기를 살짝 받은 다음에 허리케인 블루 아마 할 땐가 막 그럴 거야.
응.
허리케인 블루. 데뷔해가지고는 한 잘 나갔지. 한 10년 잘 나갔지. 그때는
그죠? 허리케인 하실 때가 인기 어마어마했어요.
요즘 내가 스케줄을
그 모든 학생들이 다 따라했으니까.
김진수 씨하고.
일주일에 한두 개 하잖아. 그때는 CF를 일주일에 한두 개씩 찍었어. 그때는 거절하는 게 일이었어.
한 입 먹으면 초코 아이스크림이 오잉?
아, 기억난다. 이 CF 기억나.
요건 데뷔 때, 데뷔 때. 데뷔 때, 데뷔 때.
이렇게 별난다만.
유선과 무선이 만나니
아, 전화기. 요즘으로 치면 스마트폰인 거예요.
예.
이야, 그렇네.
저 때 정말,
아까 눈동자 돌리는 건 이경규 씨랑 비슷하네요, 얼굴이.
야, 그렇죠.
진짜 많이 찍으셨다.
와.
요걸로 많이 찍었어요.
많이 찍었어, 많이
와.
요걸로.
찍었어.
학습지 같은 것도 많이 찍었고.
와.
아하.
야.
많이 찍었네.
정말 돈 편하게 벌었어요, 그때. 돈 편하게 벌었어.
아, 저 때는 CF를 사양하는 게 일이었어요.
예.
아, 그거는 조금 어렵겠습니다.
아, 대단하셨다.
이건 좀 어렵겠습니다.
맞아, 일 많이 했었어요.
대단하셨다.
이윤석 씨가 좀 2000년대 초반이라든지 뭐 90년대 중반만 하더라도 뭐 대단했었어요. 항상 단골 수상자였죠.
아유, 그럼요, 그럼요.
예.
그때 내가 거절한 것 중에 아이, 보통 스타가 아니라니까.
스타였네?
야, 자동차 CF 들어왔었어. 해외 외제차, 그것도 외제차. 근데 그때 내가 경석이랑 아, 우리는 대학생 개그맨입니다. 외제차 CF는 할 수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한테 이건 돌리겠습니다. 그건 내가 지금까지 후회하잖아. 아, 그때 그냥 이만큼 받고 찍었어야 되는데 아, 그때는 그런 분위기가 있었어.
이건 코미디 시트콤 부분 최우수상 받았는데?
아, 내가 최우수상 받은 것도 있어?
그 다음에야. 그러니까 오빠 2004년, 5년이 또 한 번 전성기였네.
아, 이때가 아마 내가 국민약권하고 뭐 이럴 때.
아, 2004년, 5년 이거 일밤에서 그 대단한 도전 뭐 이런 거 할 테죠.
그렇죠.
예.
방송 역사상 실제로 아픈 사람이 최초로 나타난 거야. 맨날 막 아픈 척하고 뭐 바보인 척하고 그러는 게 원래 코미디인데 난 진짜 아픈 사람인 거야.
그럼 보면 94년 데뷔해가지고 계속 10년이 진짜 딱 정성기였구나.
와, 전성기가 꽤 오랫동안 있었어요.
길었네요. 아니, 10년 동안이 아니라 10년 동안이 아니라 10년 한 3번 있었다는 얘기예요.
10년이면은.
10년 내리가 아니라 데뷔 때
전성기, 예, 예.
전성기가
저거 약간
중간에 한 몇 년 쉬다가 또 허리케인 블루, 그다음에 좀 쉬다가 이제 또 국민약권 그렇게
물결.
그런 거죠, 예.
된 거야.
반짝 살아나가지고 그걸로 이렇게 가는 거죠.
정확하게 짚어줘야 돼. 왜냐면 이건 가족들이 보는 거기 때문에 정확하게 짚어줘야 돼.
예, 예. 그러니까,
가족들이 보니까 둥글게 짚어야 되지 않을까요?
아니야. 정확하게 짚어야 돼. 예.
제 전성기가 H.O.T 때랑 비슷해요.
어?
예.
맞아요. 맞아, 맞아.
96년도 막 이때.
96년, 7년이니까.
그래서 연예대상 때 같이 공연도 하고 그랬잖아요,
봤다는 거죠?
맞아, 맞아요.
우리가.
맞아요.
예.
기억나요, 기억나요.
그때는 젝키랑도 같이 공연 안 할 때였어요. 근데 허리케인 블루랑 공연을 같이 했어요, 그때.
진짜 감사했습니다, 그때.
아, 그때 뭐 우리가 다 거절했거든요.
<laughs> 저희 또 그룹, 저희 그룹은 거절 안 하셨어요, 다행히.
저기요, 윤석 씨. 요즘 젝키 팬들 다시 뭉쳤거든요.
아, 젝키 대단하죠.
예, 조심해 주세요. 예, 예.
아, 대단하죠.
아니, 그럼.
이제 2005년이 마지막이야, 자기야. 복면가왕 시작 때부터 계속 있었던 사람은 몇 명 안 돼. 봉선 씨, 그리고 자기, 그다음에 구라 아저씨랑 김성주 아저씨 그밖에 없잖아.
구라형, 뭐 김성주, 신봉선 다 받았으니까
그래.
난가?
그러니까.
그런가? 좀 마음의 준비를 좀 할까? <laughs> 아, 이러다가 또 못 받으면 또.
아, 못 받으면 어때?
아, 그래?
응.
Don't call me when you're sorry. Don't call me 'cause
오, 나온다.
아하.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멋있다.
멋있어.
아, 자, 시상식장 가자.
멋있다, 멋있어.
아이고. 아우, 침이 좀 마르네.
형님 솔직히 욕심 나시죠?
<laughs> 아니, 조금? <laughs> 아니, 주면 받지, 당연히. 당연히 좋지.
이런 게 참 말하기가 곤란해요. 기대하고 있다라고 말하기도 그렇고, 야, 상 받아서 뭐하냐 이럴 수도 없고 이게
그렇죠. 그렇죠. 애매하죠.
멋있냐? 멋있냐, 나?
기가 막히십니다.
<laughs> 야.
역시 남자는 수도 피신 것 같습니다. 남자는 수도 피신 것 같습니다.
남자는 스투핏이라고?
예. 스투빨이 아니고 스튜핏.
아, 스투빨이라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스튜핏은 너무하는 거 아니야, 나한테? 역시 형님, 남자는 스튜핏입니다. <laughs>
매니저분 되게 재밌으신데요?
예.
야, 네 덕분에 좀 긴장이 또 풀렸다.
스튜핏?
약간 모자라야 매력적이죠, 남자가.
아, 또 이렇게 쪼그라들었네. 아, 좀 당당하게 가지.
너무 추워가지고. 제가 연예인인데 저기 저 일반인 분들이 오셨는데 아무도 신경을 안 써요.
추워져라.
예.
아빠한테 전화 좀 할까? 어?
아빠.
아빠랑 통하게. 여기 앉아, 승혁이. 빨리. 여보세요?
자, 영상통화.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어떻게 옷 잘 입었어요?
나 혼자 괜히 빼고 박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예쁘다. 이때 이렇게 한번 예쁜 거 하는 거지.
그럼요. 1년에 한 번인데.
그러니까.
에이.
예.
아야, 저기 왜 전화했어요?
긴장되나 싶어가지고. <laughs>
이상해, 기분이 이상해. 아빠 오늘 멋있어요?
멋있어요. 아빠 최고.
아빠.
아빠 최고 해줘. 아빠 최고. 아빠 최고 한 거야, 아빠.
아하.
아우, 예뻐.
아.
우리 승혁이 아빠 최고 했어요.
아, 최고.
오, 저렇게 했구나. 나 저 몰랐네.
저기 너무 기대도 하지 말고 그렇다고 너무 포기도 하지 말고 마음을 그냥 비우고 있어요.
네. 화이팅! 네, 수고하세요. 네.
그러니까 요즘은 진짜 전혀 모르잖아요. 상을 받는지 안 받는지를.
예, 맞아, 맞아.
그러니까 뭐라고 뭐 얘기를 해야 될지 제가.
예.
진짜 영원한 나의 또 유일한 또 내 편이잖아요. 아내분이 막 이렇게 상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막 이러면 진짜 상은 이미 아내가 준 거죠.
그럼.
예.
우리 아내가 이제 좀 방송 모니터를 열심히 했으면 기대를 안 했을 텐데 모니터를 안 하는 바람에 기대를 했어요.
안 보죠.
아니야. 이윤석 씨가 몰라서 그래. 아내도 알아요.
그래요?
근데 그냥 용기를 좀 북돋아 준 거예요. 그럼 아내가 모르겠어요.
그런 건가?
잠깐만. 이제 시작하겠다. 9시 조금 안 됐구나.
아, 이제 TV로 시청하는군요.
9시 거의 다 돼간다. 시작하자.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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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빠다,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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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 복면가왕 팀에 사람이 많이 앉아있다, 테이블에. 그지? 이 힘이 있는 건데, 그래도.
아이고, 그렇겠다.
아빠, 구리구리구리, 화이팅!
아들이랑 보고 있었구만.
아.
화이팅! 아빠, 화이팅! 이제 아빠 우승한다, 우승한다.
아, 우상, 우상, 우상. 아하.
드디어, 드디어.
응원 자체가 짠하네. 아, 그래.
양동근 보고만. 아빠 사진 근데 중앙에 걸려있어, 아빠.
근데 사실 저기선 탈만했거든요.
아빠 사진 중앙에 걸려있어.
아, 근데 괜찮은데
승혁아.
오른쪽이 누구야, 맨
탈만했어.
느낌이.
오른쪽이?
아빠 사진 중앙에 있어. 아, 멋있다.
축하드립니다. 일반 복면가왕의 일반 복면가왕의 축하드립니다. 일반 복면가왕의 일반 복면가왕의 복면가왕의 김현철 씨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그렇구나. 작년에 유영석 아저씨가 타고 나서 김현철 아저씨가 탔구나.
아빠. 아빠?
응, 아빠 복면가왕 해야 될 것 같아, 내년까지.
아, 전화 왔어. 이제 시상식 끝났나 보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앉았어?
아, 목소리가 밝아요.
아니, 이제 승혁이 재우고 정리하고 있었죠.
일부러 이제 밝게 하는 거예요. 그죠? 예.
그 양복 멋있더라.
아, 그랬어?
어.
형, 양복까지 그렇게 맞춰 입고 갔는데, 아, 미안하다.
다음 해가 여보더라, 보니까.
아, 내년이야?
어, 내년이야. 딱 내년이야. 진짜 딱 내년이야.
야, 내년, 내년 한 게 12년째야.
<laughs> 아니야, 내년은 틀림없어.
그래, 너무 실망하지 마.
그래, 저게 이제 좋은 거죠. 뭐 저러면서 이제 한 해 마무리 잘한 거지 뭐.
그래요. 수고했어요.
저기, 우리 형님들 조금 만나서,
뒤풀이 해야겠지? <laughs> 마음이 쓸쓸하지, 약간.
한 잔 살짝 하고 들어갈게.
그래요. 네, 들어가세요.
벌써 다 기다리지 말고.
네. 아, 저한테 있어서 연예인은 이윤석이고
그럼요.
그럼요.
어우.
가장 재미있는 개그맨도 저희 남편이거든요.
아, 그럼요. 이윤석 엄청 웃기잖아요.
내년도 있고 내후년도 있고 그 다음에도 있으니까 좋은 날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윤석 엄청 웃겨. 내 솔직히 얘기 안 했는데 엄청 웃겨. 나도 억지로 웃음 참고 있는 거야.
억지로 웃음을 참는다고요? 예능에서요?
엄청 웃겨 쟤.
아, 왜 웃음을 참으세요?
난 미쳐.
나도 여러 번 참아요, 개그 진짜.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아유.
야, 윤석아, 나 아까 엄청 소리 지른 거 알지?
뭘요?
너 받으라고.
받으라고. 나도 소리 질렀어.
그러면 현철 형이 뭐가 돼요?
그럼. 아, 현철 형이 원래 음악인이잖아. 솔직한 얘기로 좀 기대했지. 복면가왕 이랬을 때. 솔직한 얘기로.
아, 그 인간의 본성이지.
그지?
아, 당연히 기대했지.
아니, 올해는 자기가 탈 거라고 생각이 뭐냐면 작년이랑 옷이 달라.
아, 그러니까 오늘 저 턱시도하고 머리하고 다 와이프가 해준 거예요. <laughs>
그래?
아, 되게 미안해.
더 미안해, 더 미안해 지금.
김현철 씨 되게 미안하게.
서로 뻘쭘한 거야, 서로.
부담이 되더라고요. 네.
그래, 그래서 넌 몇 살이냐, 애가?
너 어려.
아, 애기야.
애기가 2015년 12월 달에 태어났습니다.
내년이면 이제 한나로 4살.
3살? 2살?
아직 멀었네.
4살 되는 거야.
거의 한참 해야 돼, 형.
근데 요즘 약간 힘이 붙입니다. 예.
왜?
애기는 너무 어린데 이제 제가
자꾸 나이 드니까.
예, 뭐 언제까지 이거 뭐.
나는 아들이 내가 봤을 때는 복이 있다고 생각해. 난 그런 얘기 잘 안 하는데 나도 옛날에 우리 동희 때문에 이렇게 계기가 많이 마련됐듯이 사실 윤석이가 애 생기고 그러면서 사실 아빠 본색하면서 사실은 진짜 내가 봤을 때는 다시 뭐 제2전성기까지는 아니지만 다시 많이 사람들한테 리프레시 되고 그렇게 돼가지고 또 아내도 워낙 또 칭찬도 많이 듣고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좋아 지금. 너무 걱정하지 마.
럭키구나, 그 방송.
럭키야, 럭키.
아니, 아내가 워낙 잘해.
아, 이거 뭐. 이게 눈물이 날라 그러네. 아.
아내가 뭐 정말 대단한 아내잖아요.
고마워요, 형님.
나도 힘들 때 우리 딸 낳고 좋아졌어.
아이는 축복이니까.
맞아. 나 그렇게 생각해.
늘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야 돼. 그리고 그냥 결혼했으면 죽을 때까지 그 여자를 위해서 그냥 목숨 바쳐서 살아야지.
와이프가 너무 잘해. 방송 보고 얘기해.
알고 있어. 그 전부터 알고 있었어.
이 방송 모습을 보고 얘기하라고.
알았어,
와이프 너무 잘해.
계속 지금 좋아지고 있다고 보고 있고 좀 아들 때문에 복덩이가 태어나가지고 또 부인 되시는 분도 복덩이시고 그래가지고 점점점 앞으로 좋아질 거라서 앞으로 걱정하지 말고 그냥 쭉 꾸준히 가면 분명히 큰 길이 있을 거라고 나는 생각해요.
아, 형, 아, 형 좋은데요? 고맙습니다, 형.
우리 윤석이를 위해서.
고맙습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아빠가 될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윤석 씨 괜찮은 거죠?
아, 그럼요.
아, 그럼요.
아니, 그러니까 저는요, 사실 그 채널A에서 만약에 시상식이 있었으면 저는 이윤석이 최우수상 받는다고 봅니다. 아빠본색이 중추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저희 지금 한 1년 가까이를, 그잖아요?
저희 프로그램 가장 큰 공헌을 하신 분.
네. 그럼요.
또 이윤석 형님 아빠본색 초기만 해도 거의 누워 계신 하루 18시간을 거의 계속 누워 계시는 장면이 있었는데 지금 계속 거의 요즘엔 누워 있는 모습을 오늘은 한 번도 없었어요.
아이, 그럼요. 인간 승리상이죠.
네, 그만큼 1년 동안 열심히 사셨다.
그럼요.
그럼요.
저는 제 마음속의 대상은 이윤석 씨다.
그럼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로그인 유발자입니다. 로그인
예.
예.
저는 그 형수님께서 저에게 연예인은 이윤석이고 하는데 정말 정말 울컥했어요. 한 방에 다 위로가 되는 것 같았어요.
아내들은 항상 우리에게 이렇게 위로해주는 한마디.
그거면 뭐 네.
그럼.
의외로 진짜 그런 얘기를 자주 해요. 나는 정말 오빠랑 결혼하기 정말 잘한 거야.
아, 최고의 천사죠.
그거 다 진심이에요.
오빠 알지?
최고의 천사.
나도 나 옛날에 소개팅 뭐 이렇게 좋은 직업 사람들 많이 해봤지만 그 사람들하고 결혼 안 하기 너무 잘했어 오빠.
맞아. 그래.
그런 얘기 해주면 그래? 내가 언제든지 또 해줄게.
그럼.
언제든지 또 해줄게요.
뭐 리마인드 웨딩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리마인드 웨딩.
아니야. 근데 상은 진짜 진정으로 가까운 사람이 응원해 주는 게 제일 좋은 건데 이미 저는 상을 받았다.
아내에게 상을 받았고 우리 시청자들에게 받은 거예요.
네. 그럼요.
우리 왜 집에서 안 만나고 해?
아니 이쪽에 이제 스케줄 있으니까 이쪽 근처로 왔지 내가.
어떻게 알았어?
내가 보기엔 윤석 씨는 일 끝나면 얼굴 좀 죽상이야.
아, 그리고 매주 제가 느끼지만 이게 나를 부인에게 따뜻하게 안 해주는 것 같아요.
알아낼 정도면 뭔가 용건이 있구만.
어머님이 이거 보내주셨거든. 어머님이 이거 퀵으로 보내주셨다고 한의원으로.
이게 뭔데?
여보 지갑에 넣고 다니라고.
뭐예요 저게?
부적.
부적?
아,
아, 부적을 갖고 다니라고?
이거 진짜 거의 매년 보내주셔 이런 거.
어머니한테 그래도 전화 한번 해서 잘 받았다고.
예, 저 어머님이 정성이니까 뭐 저거 들은데 뭐 무겁습니까? 예.
차 처음 살 때도 차에도 부적 붙여주고 그랬어. 명태 같은 거 넣어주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수경이구나.
네.
엄마 저예요.
뭐냐?
예, 이거 뭐 또 이런 거 보내셨어요?
엄마 마음이야.
그럼, 마음이에요.
또 방송일도 술술 잘 풀리라고.
저거 써가지고 저 정도 하는 거야.
그 뭐야? 이경규 씨하고 우정이 더 돈독하라고.
이경규 씨랑 잘 지내라는 얘기는 뭐예요? 왜 그러는 거예요?
왜냐면 옛날하고 똑같나? 이경규 씨하고 네 관계가 옛날하고 꼭 같나?
왜 뭐, 괜찮은데? 뭐지? 무슨 얘기지?
그래 괜찮으면 됐다. 그래 관계가 더 돈독해지라고 선후배 사이지만.
아, 이거 경경이랑 친해지는 부적이에요?
야, 이경규와 친하게 지내는 부적이네요.
앞으로 경경을 만나면 이렇게 해야겠네.
네가 막 그 핵심을 콕 집어보니까 엄마가 진짜 할 말이 없다.
<laughs> 알겠습니다, 어머니.
지갑 속에 너가 잘 간수해라.
예, 예.
끊을게.
네, 어머니 고맙습니다.
예.
네. 신년이고 하니까 운세 보고 이런데 한번 가볼까 해가지고.
응?
운세 보고.
운세. 아, 2018년 운세.
있잖아, 우리가.
그래서 나를 이까지 오라고 했구만. 그냥 이쪽 방송 일 하면은 그냥 고민이라기보다 늘 있는 일상사인데 이게 마음이 불안하더라고. 프로그램이 없어질 때마다 꾸준히 하나의 이 부업을 하고 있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자꾸 드는 거야, 사실은.
여보가 어떤 지나가는 말이나 그런 사업하자는 말 할 때마다 좀 안 풀리나? 이렇게.
근데 그런 생각을 진짜 방송하는 분들은 많이들 하시죠.
아니, 프리랜서들은 다 갖고 있는 고민이죠.
이게 사실은 이윤석 씨가 그런 고민을 뭐 하는 게 나는 요즘 이렇게 느껴지는 게 이윤석 씨가 옛날에 뭐 일 같은 욕심 별로 없었는데 이제 애기 태어나고 그러니까
예.
그렇죠.
있는 거야.
네.
음력.
예, 음력으로.
예. 71년 1월 19일이거든요.
신해생 돼지띠네. 뱀띠예요?
네네네.
그래요?
네.
아, 요 사주는 원래는
네. 하는 노래예요.
운이 약하니까 사업은 약해요. 전부 다 저 있는 거마저 다 날릴 수가 있고 빚까지 질 수가 있고.
사업은 큰일 날 수 있다네요.
아, 그렇구나.
근데 뭐 연예인들이 사업하면 다 위험하죠.
수명이요.
예.
방송 수명.
언제까지 있을까요?
방송 언제까지?
일단 직업 생활하는 데 있어서는 그 탄탄해요.
아, 그래요? 네. 캐릭터가 있잖아요.
제가 지금 한 프로 하고 있거든요. 5년 후면은 무직이 될 것 같은데.
근데 2018년도가 무술년도라고 개띠해예요. 삼합을 이루어서 나한테 화의 기운을 갖다 주는 좋은 작용을 해요.
저희 어머니가 점을 좋아하셔서 매년 보는데 항상 내년에 큰 복이 들어온다.
예.
지금 그게 거의 30년째인데 또 내년이네요.
예.
아, 큰 복이 들어온다는 30년째 듣고 계신 거예요?
예.
왜냐면 저런 데 가면 다 큰 복이 들어온다고 그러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요.
봄하고 여름 사이에는 프로가 몇 개 더 연락이 올 거다라는 거지.
아, 그렇습니다.
운이 좋을 때는 그러거든요.
아.
그런 면에서 두 분의 음양 오행 궁합은 그 합은 됐는데 두 분 중에 한 분이라도 운기가 좋고 그래도 득이 되는 그런 좋은 사람을 <laughs> 만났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해요.
극복하고 살아가는
처복 하나 믿고 제가 사는 거군요. 재산 하나네, 내 재산 하나야. 처복 하나 믿고.
아, 선생님, 그럼 저는 사주가 할머니 될 때까지 일한다는 사주를 어디서 봤어요.
예.
진짜요?
본인은 한 70대 중반 정도까지는.
70대 중반.
불행 중 다행이죠.
아, 여보 미안해. 아.
어떤 두 분 다 일은 특히 이제 재복이라든가 그 일 관계에 있어서는 한 사람이 더 커요. 그 운기가 두 분 다 그 좋은 운기가 안 도래해서 그런데 그 앞으로는 그 상당한 재물운도 있고.
그 사주의 건물주가 살짝 보입니까?
네, 뭐 보여요.
아, 보여요?
주님, 건물주님.
오, 주여. 건물주요. 근데 선생님, 제가 그 인간관계 같은 거 여쭤보려면 이제 제 인생에 지금 중요한 3인인데 예.
오케이.
서경석, 뭐 김구라, 이경규 형님 이런 다 좋지만
아, 나까지 들어가요?
아, 그럼 형님.
그래도 제가 어느 쪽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바라봐야 할지.
이거 궁금하다 근데.
원래는 그 김구라 씨가 뭐 약간 좀 돌직구형에다가 지시형 사주에다가 약간 말에 현침살이라고 있어갖고
사주에 지시가
뭐야 저게?
상대방이 많이 상처받을 수 있는.
현침살?
근데 이제 나쁜 마음이 있어서가 아니라 기본 성격이 그래. 뭐 얼굴 관상이라든가 사주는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아, 나는 뭐 좋다고 많이 그랬었어요.
돈은 지금 탄탄하게 붙어 댕겨 있어.
이거 뭐 그죠?
상당하죠. 그게 뭐 돈이 참 굉장히 많이 벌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냥 주걱으로 푸고 있구만 또. 앞으로 좀 구라 형하고 제가 보조를 많이 맞춰야 되는 겁니까?
김구라 씨가 경제적인 거는 아주 가장 세니까 김구라 씨한테 의지가 크면 좀 이득은 될 거예요.
알겠습니다. 바짝 붙어 있겠습니다. 어떡하지? 그러면 경경님 이제. <laughs> 아, 이제.